그리고 요렇게 입었습니다. 원래 안에 블라우스를 입었거든요. 근데 밖에 생각보다 많이 춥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임시용으로 챙겨온 니트인데 이거를 좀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은 요거. 원래는 요렇게 입었는데
얼마야? 얼마 차이 안 나네.
매운 츠케멘이랑 콜라예요. 맛있지? 이건 진짜 어느 세월에 넣으라고 이만한 거야? 빨리 와.
음, 음, 음.
맛있다. 완전 맛있는데? 어때? 나쁘지 않아? 나 써봐야지. 메론빵도 있는데 이거 메론빵 인기거든 이거. 도쿄에서 없어? 스프레드야 스프레드. 식빵이랑 먹는 거. 커피? 커피도 하나 사가볼까? 커피 크림 맛있을 것 같아. 커피 하나 사가봐야겠다. 도쿄에서 못 봤어.
아, 그래?
응. 또네. 맞습니다. 어, 잠깐만, 없을 것 같아. 아, 이건 인당이 한 개씩 먹어야지. 어, 맛있겠다.
아, 맛있어. 앉아서 다. 근데 저게 더 로고가 예쁘긴 한데 뭔가 이게 덜 투박해, 그치? 아니야. 살이 붙었어, 살이 붙었어.
어떡하지? 두 개 다 먹어야 돼.
어, 어서 어서. 바꿔 비비는데? 좀 약해. 먹으러 갑니다. 그 음, 맛있다. 참치, 구운 가리비, 단새우, 이거는 계란. 뭐 먼저 먹을까? 음, 음, 참치도 맛있다. 새우. 음, 구운 가리비. 맛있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먹어, 먹어, 먹어. 숙소에서 가라아게를 먹으려고 숙소 앞에 포장을 사러 왔어요. 저희가 시킨 거는 요거입니다. 밥이랑 된장 빼고 메인만 시켰어요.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마트에서 산 스시. 음, 괜찮아. 음.
그림 그리는 일을 하고 있어요.
직업과 나이가 공개되었는데도.
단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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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베이비주 알아? 음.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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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찐득해. 어, 조청이 굳었어.
야, 이거 맛있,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 이거 맛있다.
음, 맛은 똑같아.
할게요.
그렇지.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뭐야? 맛있지? 그것도 맞긴 해. 첫 번째. 우리가 먹는 카레인데? 일본 카레가 아니라? 한국 카레 맛인데? 음, 맛있다, 이거. 어, 이렇게 잔 자꾸 귀엽냐? 아, 뜨거워. 이거 복숭아인가? 뭐가 뭔 맛이야? 초코맛도 있네, 초코맛도. 일단 여기 초코바나나. 이게 초코바나나고, 음, 백도. 두 개를. 아침에 오니까 먹을 게 더 많아. 나는 이거. 이거 또 먹어야지.
근데요? 자전거 재밌겠는데?
예.
오호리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려고 자전거를 빌렸어요. 근데 이거 회원가입을 할 때 한국 번호로 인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타고 오시거나 아니면 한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딨어, 오리? 어, 여기 있다!
그러니까.
여기 거북이도 있어요. 먹어야지. 됐다. 음. 음. 아까 샀던 이 초코바나나 빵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맛있다. 여기서 버스를 타고 장어덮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はい。こちらのわさび、グリーンオニオン。
먹어볼까? 고수 아니겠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다.
응.
음.
쇼핑을 하러 갑니다. 음! 음! 왜 이렇게 달달하냐, 이거? 다음은 고구마. 음, 플레인이 훨씬 맛있다. 이건 초코. 음, 음, 초코 크림이 있다. 이거 근데 플레인으로 진짜 많이 사고 싶어. 이치란 먹으러 갑니다. 좋아. 어, 약간 나쁘지 않아, 여기. 일단 이거 두 개. 오, 이거 왜 이렇게 비쌌나? 목이버섯 두 개. 파 하나.
国産系
음.
うちに帰ってくるのがその二人ぐらい。帰ってこない。マジで帰ってこない。
음.
去年のいちがつ
음.
帰ってきても、あのー、俺に会って帰るとかじゃなくて、なんかもうそのまま帰るみたいな感じで。どっちにでも。
토마토 하나 먹을래.
여러분 아시다시피 나는 국물이 냄새가 진짜 에다마메 단백질 주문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진짜 맛있긴 하다. 음, 약간 녹았다, 그죠?
닭, 닭 사시미 마늘 조금 먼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화물칸에 화물을 맡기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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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숙소에 짐을 맡겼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핑크 딸기가 있는데 핑크 딸기는 무슨 맛이지? 밀크베리? 이게 뭐지? 이건 뭐지? 맛이 좀 이상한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퍼먹어? 음, 맛있다. 음. 이제 밥을 먹고 호수를 한 바퀴 돌고 카페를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맘의 시바 카페라는 이제 귀여운 시바 강아지들이 있는 곳을 가려고 해요.
아, 맞죠.
어, 가지마.
어, 옆에를 좋아하는구나.
통통해, 통통해.
오.
귀여워. 안녕.
Room name. うん、つゆくさという、えっと、 Japanese でつゆくさ。
체크인을 했고 저희가 가이세키라고 저녁 신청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근처에 마트나 그런 데서 먹을 걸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는 엄청 꽉 차 있었는데 이거밖에 안 나온 거 보면 많이 사갔나 봐요. 숙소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마트가 있어요. 구글 지도가 알려준 대로 왔는데 나 어디로 걸어가야 되는 거야? 잠깐만. 여기 마트도 있는데 리뷰로 봐서는 제가 가고 있는 그 마트가 좀 더 먹을 게 많다고 해가지고 가격이 진짜 말이 안 돼. 인절미 당근인가? 오늘 제 계획이 온천을 한 세 번 정도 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뭘 먹어줘야 돼요. 그러려면은 음식을 좀 많이 사야 될 것 같은데 온천할 때는 또 우유를 먹어줘야 되잖아요. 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그게 아닌 거 우유인가? 커피 우유인가? 음, 회도 괜찮네. 슈가 버터 토스트? 이제 온천을 하러 가보도록 할. 좀 신기하게 생겼어. 이거. 여기에는 쿠키가 있었고 찻잔 같은 게 들어있었어요. 와사비랑 물티슈도 있습니다. 고구마 향이 어디서 나는 거야? 와, 그냥 소주 맛밖에 안 나. 음, 진짜 맛있다. 마트 닫았나? 아깝다.
ひゃくえん頂戴いたします。ではこちらお願いします。
먹어야겠다.
오늘의 저녁. 음, 맛있다, 근데. 전자레인지는 진짜 맛있겠다. 음, 아, 뜨거워. 음, 맛있다. 얼큰해. 어, 무슨 맛이지, 이거? 음. 크림 브륄레. 어, 마지막 크림 브륄레가 되지 않을까, 이제? 음.
그 깊이만큼 저도 그래서 너무 싫었어요.
오, 크림.
그게.
크림 완전 맛있어.
내가 어쨌든 제안했던 건 오빠가 거절을 했었던 거니까 그러니까 오빠도 한번 손 내밀어줘 라고를 원했던 것 같아요.
음.
옆으로 가봐.
오레오 같아.
잘 맞춰주는 스타일이야. 기분 좋지 않아?
여러분, 여기는 꼭 아침에 오세요. 너무 예뻐요.
카미노이 버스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車内での携帯電話の。
이거는 발견하신다면 꼭 사세요. 복숭아가 엄청 크게 들어있어요.